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들어보고 영어표현도 알아보는 시사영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 일자 Toronto Star 사설의 요약입니다. 가자지구에서 벌어지는 잔혹 행위를 외면할 수 없다. 가자지구에서 벌어지는 인도주의적 참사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 최근 이스라엘군이 식량을 구하려 몰려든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에게 반복적으로 발포해 수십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이어지고 있다. 유월에만도 수차례 총격이 있었고 이로 인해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다. 이러한 참상은 점차 일상의 배경음처럼 묻히고 있지만 필자는 이제라도 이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고 말한다. 물론 가자에는 독립언론이 들어갈 수 없어 사망자 수나 정황에 대해 논란이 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사망자 수를 조작한다고 주장하지만 이스라엘군 내부에서조차 비무장 민간인에게 고의로 발포하라는 명령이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다. 이스라엘 지도부는 이를 강하게 부인했지만 사태의 본질은 바뀌지 않는다. 가자의 건물은 파괴되고 의료 체계는 붕괴했으며 민간인 사망자는 수만 명에 이른다. 이 비극은 하마스의 공격에서 시작되었지만 현재의 상황은 어떤 기준에서도 정당화될 수 없다. 심지어 이스라엘 전 총리 에후드 올메르트조차 자국의 행동을 전쟁 범죄라고 규정했다. 필자는 이제라도 모두가 이 분명한 진실을 외면하지 않기를 바란다. 이상이 사설 내용의 요약입니다. 사설 내용 중 영어표현 세 가지 알아봅니다. 첫째, rub people's faces in things they'd rather not look at. 사람들이 외면하고 싶어하는 진실을 억지로 들이밀다. 불편한 진실을 강제로 마주하게 하다 또는 괴로운 현실을 들춰내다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예문입니다. Journalists sometimes have to rub people's faces in uncomfortable truths. 기자들은 때때로 사람들이 외면하고 싶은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게 만들어야 한다. 둘째, reach for the latest shiny object. 가장 새롭고 눈에 띄는 이슈에 쉽게 휘둘리다, 주의가 산만하게 반짝이는 것에 쏠리다. 깊이 있는 주제보다 표면적으로 흥미롭고 자극적인 이슈에 끌리는 태도를 풍자합니다. 예문입니다. It's easy to reach for the latest shiny object in today's news cycle. 오늘날의 뉴스 흐름에서는 자극적인 최신 이슈에만 주목하기 쉽다. 셋째, atrocity is being piled upon atrocity. 잔혹행위가 잔혹행위 위에 계속해서 쌓인다. 즉, 비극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는 의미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예문입니다. In times of war, atrocity is often piled upon atrocity before the world reacts. 전쟁 중에는 세상이 반응하기도 전에 참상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요. 시사영어였습니다.